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냥코덕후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 냥코대전쟁 울트라 슈퍼의 확정인 조회 안정 플러스 1 하겠습니다. 제 동전은 지금 796개 10 플러스 1 울트라 슈퍼의 확정입니다. 울트라 슈퍼의 뭐냐면 성령 맥이다. 이거 개 좋아요. 지롱수는 버려야 돼요. 연병기 라인 개 좋고요. 여기서 바로 개 좋고요. 신용 감옥가 쓰레기고요. 페롱 기어나가 쓰레기고요. 고룡강글리온 원래 제 닉네임이었죠. 나는 뭐 불어 같은 거. 일단 고룡강글리온 개 좋고요. 강령 그라디우스는 뭔지 모르지만 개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이건 무조건 좋죠. 전설레어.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전설레어 나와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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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해적 갈아버리고요. 토스트 갈아버리고요. 마검사 개 좋고요. <clears throat> 승려 지금 법사니까 해두고요. 쓰레기고요. 쓰레기고요. 나중에 이거는 쓰지 말고요. 오, 애매한데 이거 팔까 이거? 삼진을 쓰면 안돼. 네, 나쁘지 않고요. 오, 대박. 슈퍼 개많이 나와요. 저는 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버려주고요. 버려주고요. 아, 연병알. 퍽. 이 새끼 족같은데. 아, 앞에 이거 뜨는 거야. 미친. 여러분, 지옥소동을 얻었습니다. 아, 저장소가 레지 맞다. 저장소 가고요. 이 개같은 지용수를 얻었고요. 그럼 이 경험치로 지용수는 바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레기인 걸 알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모를 수 있습니다. 경험치 존나 많이 처먹네. 19에 바로 했고요. 지롱소동 고대병기에 의해 봉인된 전설의 용족. 그건 정설의 용족이 아니고 전설의 병신이에요. 이 새끼 이속 개느려요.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적을 공격한다. 범위 공격. 냉난적인 매집주고 마감이 날려버린다. 지롱소동 지롱. <clears throat> 봉대위 등 힘이 각성한 전설의 용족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<clears throat> 목 왜 이래. 적을 공격한다. 범위 공격. 떠있는 적의 매집이 좋고 가끔씩 날려버린다. 됐고요. 현실이 복구되고 맷집이 좋다 해다 날려버린다. 여러분 다 무효. 애초에 지렁한 소름은 절대 안 날아가요. 무거워서. 잠깐 물 좀 먹고 올게요. 목 쉬었어요.
물이라고 물 갈증이라고.